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요즘 참 그쵸 시장 자체가 좀 그런 것 같아요 그쵸 상승하면 내가 그쵸 희한해 요즘 시장이 나만 사면 내려 남아 나만. 나만 매수하면 그쵸 하락하는 시장이야 왜 그럴까 여러분들 그쵸 이것도 보시면 예 어저께 매수하신 분들 어 저께 나쁘지 않은 자리였어요 자리 자체가 나쁘지 않은데 그냥 오늘 바로 상승분 자체가 완전히 어, 밀어내는 흐름이죠. 자, 먼저 우리가 이 기업에 대해서 좀 봅시다. 자, 우리가 코라인 소프트를 좀 보면, 소프트라는 기업을 좀 보시면, 자, 기본적으로 얘네들은 이익은 전혀 나지 않는 회사죠. 사업 정보를 보니 임상용 제품, 그쵸. 이렇게 좀 나오고 있고, 사업의 내용은 인공지능 기반의 의료 영상모다 뭐 소프트웨어 기업이다. 이렇게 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임상 현장에서 이러한 부분이 나오고 있고, 그쵸. 그다번 최근에 이제 공시, 특별한 거 없고, 실적내역, 그리고 지 나아지고 있고, 전문가 분석, 어, 최근에 나왔네요. 자, 전문가 분석이 6월 19일날, 어, 애널리스트 분석이 나왔는데, 자, 보니까, 기업계는 흉부질환 진단, AI 솔루션 진단 기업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CT 영상 기반으로 폐암, 만성 폐쇄성 질환, 그쵸? 어, 이런 것들을 진단한 AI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곳이다. 국내 150 곧 이상의 주요 상급 병원에 솔로션를 공급하며 기술력을 입증하고 있고 핵심 투자 포인트는 유럽시장 성과 가시화 그리고 핵심 투자 포인트 2는 미국시장 진출 확대 그리고 세번째는 250억원 유상규모 증자도 완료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괜찮은 흐름이 나올 것 같은데 네, 차트 적으로 봅시다 보시면 자, 월봉의 흐름을 보니 자, 이제 월봉인데 얘는 자, 권리락이가 보고 단 나왔단 말이야. 자, 결국 뭐냐면, 조금씩, 어, 상승하는 흐름을 만들어가는 건 괜찮아. 괜찮은데, 기본적으로 뭐냐면, 기본적으로 중요한 이러한 기준봉들이에요. 기준봉들. 하나의 기준봉. 얘도 기준봉. 이러한 기준봉이 나올 때는 절반을 긋는 연습을 해야 돼. 이렇게. 그러면, 지금은, 왜냐면, 이 절반이 매수, 매도를 판단하는 굉장히 좋은 구간이라 그래요. 손절이든지. 그래서, 지금 한 6,700원이 고점이고, 6천원 정도가 저점이죠. 그러면 주봉이다. 6700원, 6천원을 거예요. 6700원, 6천원을 그고 6700원, 그쵸? 6천원을 이렇게 그어놓고 보면 이 자리인 거죠. 여러분들, 그쵸? 결국 보면 이 자리가 지진해야 돼. 그리고 6700원이 확실히 돌파돼야만 좋은 흐름이 나오는 거예요. 1번에다가요. 6천원, 6700원은 자, 6천원. 6 0 0 얘는 그래도 손절은 잡아야 돼. 왜냐면 유상증자 물량이 또 나올 수가 있잖아. 아직 유상증자 물량이 상장 안 됐기 때문에. 그쵸? 한번 볼까? 그럼. 자 어, 공시를 보면 자 어, 증권 발행 결과 공시가 나왔죠? 나비빌 나왔고 잠깐만요. 자, 저 보면 발행가도 확정. 얘는 발행가는 얼마예요? 4,900원 이네 그쵸 발행가도 엄청 낮죠 응. 그러다 보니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 어 굉장히 이슈가 될것 같아요 얘는 물량 자체가 2월, 6월 27일 내일 모레 상장 하잖아 이래서 그러네 27일 날 유상증자 그쵸 어, 물량이 상장 되니까 여러분 조금 조심해야 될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4,900원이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인 구간이기 때문에 이거 기억을 하시고요. 여러분들 어, 관련해서 조금 더 내가 궁금한 점이 있어요. 우리 소통방이 좀 있습니다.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면 돼 소통방은 어떻게 입장하시면 되냐면 영상에 있는 번호로 입장이라고만 남겨주면 되고 우리가 이렇게 수익도 내 드리고 보유 종목 상담 드리니까 편하게 입장하시고 지금 새로운 정책주가 나왔다. 시장에. 그럼 어떠한 정책주를 사야 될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최근에 어, 대통령 공약이 나왔죠. 어떤 공약 나왔죠? 자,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예요. 그렇죠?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 어, 부의 실험은 성공할 수 있을까? 이건데 여기에 가장 큰 핵심은 핵심은 뭐다? 배당입니다. 배당. 보시면 여러분들 국민이 주식 투자를 통해 중간 배당도 받고 생활비도 벌수 있게 부동산의 버금가는 대체 투자 순환을 만들면 기업의 자본 조달도 쉬울 것이고 당연하죠. 대한민국 경제 전체가 선순환 될 것이다. 그 핵심 축에는 증권 시장이 있다면서 지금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죠 여러분들. 자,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날, 주식으로 생활비 벌수 있게 가장 큰 핵심은 뭐다 배당이요 배당. 이렇게, 배당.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제 앞서 나가야 되죠. 보시면 여러분들, 자, 벌써 여러분들, 따라가는 회사가 있어요. 어떤 회사냐면, 보이시죠? 예. 벌써 배당률을 6%인데, 이제 이 회사가, 이제, 원래 6% 주던 회사예요. 연. 연6% 주던 회사인데, 이거를 12%로 늘린대요. 분기별로. 그러니까, 이제는 대통령 정책에 맞서서 그렇죠. 대통령 정책에 맞추어서, 분기배당을 12%씩 한다는 거야 그럼 분기 배당을 12%씩 한다는 건 뭐야 여러분들 연이면 48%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뭐야 정부 의 정책에 맞춰서 자기네가 하는데 그만큼 보다 이익이 많이 나는 기업이 있지 이익이 많이 나는 기업이고 그쵸 그 다음에 현금 유보율이 큰 기업이야 그쵸 어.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을 이제부터는 사야 돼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은 언제까지 맨날 뒤북질 거야 그리고 여러분 차트를 보시면 아직 어마어마해요 보시면 자 이거 월봉의 모습이에요. 월봉. 이제, 이제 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전의 고점을 뚫으려고 하고 있죠. 이제는 이 전의 고점을 뚫으려고 하고 있어. 자그 다음에 우리가 주봉의 모습을 보면 자 주봉상은 굉장히 흐름을 추세를 잘 만들어가고 있는 흐름이죠. 신고가의 흐름으로 갈라 그래요. 주봉상. 그리고 일봉상 흐름도 굉장히 큰 흐름으로 가죠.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 많이 오른 거 아니에요? 그렇게 얘기하신데 여러분들, 우리가 현대로템을 생각해 봅시다. 자, 현대로템의 주봉이, 일봉이의 모습인데, 우리는 여기서 끝날 줄 알았잖아. 신고가. 그쵸? 신고가에서 끝날 줄 알았, 어, 알았는데, 어떻게 가요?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야. 주가 자체가. 20만원까지 갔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게 배당 이슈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예. 분기 배당을 그렇게 높여야 한다는 건 정말 큰 이슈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을 무조건 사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 같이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이 받고, 배당도 받고, 주가는 더 오르겠죠? 그럼 배당도 받고, 주가도 오르고, 얼마나 좋아요? 12월까지는, 어, 편하게 갖고 갈 종목입니다. 배당받으면서. 그래서 영상에 있는 번호로 배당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바로 영상에 있는 번호 배당이라고 남겨주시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어, 텔레그램 입장 방법과 어떻게 주식 모으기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것도 말씀드리 테니까 영상 끝까지 계속해서 집중해주시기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10년 전에, 만약에 우리가 2014년에 엔비디아라는 종목을 샀으면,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 우리가 100만원만 투자했더라도, 지금쯤 2억 6,900만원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쵸? 비트코인은 얼마? 비트코인은 무려 294배가 올랐어요. 그쵸? 엔비디아도 그만큼 올랐죠? 자, 테슬라, 에슬라는 12배. 테슬라, 그 다음에 애플은 12배 정도 오르고. 현금은 얼마나 올랐을까요? 0.8% 올랐어요. 8%. 그럼 뭐야? 시간이 지나서 여러분들, 아, 현금의 가치가 줄어들었다는 거죠. 이건 단순한, 여러분 숫자의 비교가 아니라 시대가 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대가 아, 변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잡 봅시다. 자, 여러분, 저는 대학 시절 컴퓨터를 처음 만났습니다. 이런 컴퓨터 기억나시죠? 이렇게 플로피 디스크를 그쵸, 손에 들고, 어, 막, 코딩하던 시절이었죠. 그때는 몰랐어요, 여러분들. 20년도 안 되는 시간에, 그쵸, 여러분들? 우리가 20년도 안 되는 시간에, 그쵸? AI가, 와, 그쵸? 글을 쓰고, 로봇이 택배를 나누고, 인간의 일을 대체할 거라고, 그쵸? 전혀 생각하지 못했죠? 이제는 정말로 AI가 글을 쓰고, 로봇이 물건을 배송하는 시대는 맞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그쵸? 그렇죠? 가장 고민이죠. 예, 우리 는 이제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되고, 우리의 나이는 어, 계속해서 들어갈 것이에요. 그러면 지금 AI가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왜 AI를 말씀드리는지 알아야, 알아야 돼요. AI가 그쵸? 그렇죠? 한 명의 일만 대체하지 않습니다. 10명, 100명의 일을 그쵸? 그렇죠? 동시에. 그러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로봇. ...까지 여러분들 등장하면 인간이 할수 있는 일은 더 줄어들어요. 그러면 우리가 할수 있는 일은 정말 없어지겠죠. 그러면 우리가 모두가 개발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지만 누구나 이런 AI 흐름에 올라탈 수가 있죠. 그쵸? 우리는, 우리는 이제 선택을 해야 됩니다. 뭘 선택을 해야 돼요? 선택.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맞아요. 우리가 이 기술을 만들 수는 없어도 뭘 해야 될까요? 기술을 만든 기업의 주주가 되는 거. 이게 우리가 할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대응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자, 이제는 매달 주식을 모으는 시대예요. 여러분들, 과거에 어때요? 과거에 저도 적금을 많이 들어봤어요. 적금이 어, 최고의 재테크였습니다. 그쵸? 적금이. 최고의 재테크였어요. 그죠 주식하지 말고, 어, 재테크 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매달 넣고 몇년뒤 돌려받는 구조인데, 하지만 지금 이자율도 낮고, 그죠 물가 상승률을 절대 따라잡지 못해요. 그래서, 어, 요즘은, 이제는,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이제 주식을 모으는 시대가 맞아요. 매달 정해진 기업으로, 그죠 AI 기업 관련 로봇 주식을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표를 만들어 봤더니, 최종 전액이 6,200, 1억 6,100이에요. 그렇죠. 10년만 낙입하면 1억이에요. 또 여러분들 이게 마치 지금은 적어 보이지만 10년 전에 엔비디아처럼 큰 수익이 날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주식을 사 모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그러면 자 지금부터가 중요하지. 그러면 여러분들 어떤 기업을 매수해야 될까요? 자 어떤 기업을 매수해야 할까요? 단순히 로봇을 만드는 회사, 로봇주를 사야 될까? 그쵸 자. 로봇을 잘 활용하는 회사도 그래서 충분한 로봇 관련주가 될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아마존의 그렇 물류 배송 시스템이든지 쿠팡 예 자동화 배송 그렇 이런 것들이 인건비를 줄이고 생산성을 극대하는 화 새로운 시대의 경쟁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조금씩 천천히. 그렇죠 여러분들 어이내 자산을 그곳에 심어 놓으시면 돼요 그곳에 심어 놓으시면 됩니다 자 계속 말씀 드리듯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뭐예요 매일 누군가의 일자리가 사라지고 그 자리를 ai와 로봇이 대신하고 있죠 여러분들 자 우린 부자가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보다 우리는 부자가 되는 법을 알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렸지만 과거에 월급을 쪼개 적금을 들었던 보다 이제는 매달 한 주씩 미래를 사는 주식을 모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의 당신에게 미래에 고마울 수 있도록 오늘부터, 한 주부터 매수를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자, 참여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될것 같아요. 자, 주식 모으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 참여라고만 눌러주시면 우리 같이 참여하셔서 한번 우리 미래를 같이 설계를 해보도록 할게요. 예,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